6급이랑 우리 딕스님 몇 급이야? 아 뭐야, 말하자마자 꼭 뭐 하려고 하면 이 매칭시켜주는 사이퍼즈 시스템 분명 어디선가 어? 지금 내 방 어딘가에 분명 도청기 달려있어 지금. 나 여기서 테이 연습할까 그럼? 학교 다니면 바쁠만 하네. 한창 작품하고 과제하고 학교 다니고 시험 준비하고 바쁠 때네. 근데 난 대학생활 너무 편하게 했어. 대학교 다닐 때 교재도 안 사고 수업도 안 듣고 맨날 뒤에서 앉아서 휴대폰만 듣다가 장학금 타고, 그리고 전액 장학금으로 학교 졸업했으니까 난 등골 브레이커가 아니다.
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고. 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고.
저는 모든 학비 전부 다 제가 냈어요. 이 정도면 솔직히 효자 아니냐?
끝인가?
이게 아닌가?
버튼 수작 끝내주마.
뭐야, 이게 잡히네?
이쪽이요. 끝내야 하는데.
아, 살려줘! 와, 죽을 뻔했다.
신가?
아, 유튜브 구독해주셨다고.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도 이제 180명쯤 돼. 열심히 올렸더니 구독자가 한 명씩 꾸준히 올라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시미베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많이 사랑해주세요. 나이스. 깜짝아.
끝인가?
야, 웨슬리 레벨 왜 이렇게 낮아? 왜 아직도 10레벨이야? 아, 나 링이 하나도 없었구나. 약할 뻔했네. 너 스킬 없지? 살려줘! 야, 도와줘! 안돼! 뒤를 봐! 뒤를 봐! 엄청 유명해졌다고요? <laughs> 아니 잠깐만, 구독자 180명 유명, 아 180만 명이었으면 좋겠다. 와, 사이퍼즈 스트리머 구독자 180만 명 개쩌는 거 아니냐?
주어진 값은 하니 버튼 수작 끝내주마.
<laughs>
여기서!
우후! 아 잠깐만, 왜요?
끝인가?
아 잠시만요. 아 나도 연습이란 말이야. 아 근데 진짜 사이퍼즈 스트리머가 구독자 180만 명이면 개쩔겠다. 사이퍼즈 개십 갓겜 되는 거 아니냐? 180만 명만 돼도? 아니 다른 애들이 테이하면 존나 세던데 왜 내가 테이하면 존나 약하지? 나이스. 아 불편해.
아며
테이 너무 어려워. 안 돼요!
눈이
안 돼요! 안 돼! 아 그러니까 남이 하면 세고 내가 하면 약하고.
버튼 수작 끝내주마.
아이고!
여기서!
잘못 박았어, 잘못 박았어. 근데 덕분에 살았다. 코너링을 잘못했어요.
아며
살았다. 아, 왜요? 왜? 감사합니다.
내야 하는데.
아, 우린 너무너무 오합지졸인걸. 아니 잠깐만, 웨슬리는 템 뭐야? 웨슬리 111111. 어?
전 숫자가 일주 조용히로다.
아니 뭐야? 어? 아니 뭐야, 파죽. 와, 그거 파죽 1틱을 맞았다고? 야, 거기서 파죽을 쳐맞네? 아, 도라이가. 나는 도라이가.
신가 날 너무 원망하지 마시오.
아, 이게 아닌데? 나이스! 해냈다. 캐럴 좀 잘 크셨네.
받았으니 그 값을 버튼 숫자가 끝내주마. 여기서
아싸. 어, 해냈다. 탕!
그 값을 해야겠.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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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잠시만요. 아,
신가 날 너무 원망하지 마시오.
됐다. 죽여! 이제 골드냐고요? 아니요. 아니, 왜 매일 와서 물어보는 거야. 나 골드 못 가요. 실력이 안 돼, 골드 가요. 아, 나도 골드 가고 싶긴 한데 자연스럽게 언젠간 가겠죠? 언젠간? 당장은 못 가요. 진짜 실력이 안 돼요. 슈미베 골드 기원. 아, 너무 감사하죠, 그러면 저야.
버튼 숫자가 끝내주마. 여기서
좋됐다! 여기까지 막아요?
얼마를 받고
공식 아니에요. 오늘 공식 안 해요. 키보드가 지금 고장이 나가지고요. 못해요. 내일부터 다시 공식할 예정입니다. 오늘 원래 휴방일이었어요. 오늘 그래서 그냥 야외 방송하려고 오늘 5시간인가 걷다 왔어요. 옆도시 인천대공원까지 걸어갔다 왔는데 거기 안에 있는 공원 크게 두 바퀴 돌고 마니골 가서 은행동 마니골 가서 이제 맛없는 잔치국수랑 감자전 먹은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왔어요.
나를 막으려면 비싼 값을 치러야 할 겁니다. 끝인가?
해냈다.
아면
잡았다. 우리가 해냈다.
날 버튼 수작 끝내주마. 여기서
왜 공방하냐면요, 루드빅 혹시나 오나노나 한번 서칭이나 해보려고 써본 거였는데 뻘궁이었네요. 아, 이게 테이가 센 게 아니라 그냥 존나 화려한 거였구나.
해.
암명할 때 테이가 하는 제트 한 번만 해달라고요? 내가 직접 해달라고? 암명 이걸 왜 해달라는 거야? 암명 매니아? 암명 맨인 거야? 아니 도핑 왜 무지성 도핑 멈춰. 아니 햄버거 왜 먹어? 햄버거 먹고 싶니? 아니 풀핀데 햄버거 먹었어. 아, 돈 아까워. 아, 오늘 햄버거 먹고 싶은가 봐. 햄버거를 그냥 냅다 먹어버리네 갑자기. 또 1인공이야? 또. 감사합니다. 오.
버튼 수작 일주 고영이로다. 왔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
레오 개고수 인정합니다. 상하이버거 무슨 맛이에요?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맛있어요? 와, 마를렌 막타 먹으려고 각진 거라고. <laughs> 에이, 설마. 근데 뭐 상관은 없어요. 막타 먹고 싶을 수도 있고.
주여,
딜러인데. 그럴 때는 사실 막타 먹고 싶었다라고 하시면 돼요. 그러면 좋게 넘어갈 수 있어요. <laughs> 아이, 제가 무슨 암살 시도를 합니까 또. 아, 궁 쓰고 싶어. 궁 쓰고 싶어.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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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쓰지 마.
버튼 수작을 일주 고영이로다.
오! 오, 근데 대박 났다.
날 너무 원망하지
오, 대박 났는데? 야, 마를렌 갇혔어. 마를렌 저거 뭐야? <laughs> 아니, 마를렌 갇혔어. <laughs> What the fuck? 아니, 뭐야, 왜? 마지막에 넉백 떴잖아. 아, 빙판길이었구나. 내 데미지였네. 아이, 존나 아파라. 쟤도 당황했나 보다. 내가 존나 막 세니까 어딜 쓸지 몰라가지고. 야야야야, 테이가 좀 이상하다? 테이가 좀 이상해요. 테이 형, 나 좀 이상해 하면서 이제 그냥 맞은 거지. 냅다 맞아버린 거지. 호로록 찹찹? 샷건 카인이요? 저 못해요. 왜 못하는지 알아요? 저 그거 5승 안 열었어요. 저 아직 1승도 안 했어요, 카인. 아니, 카인을 안 하는데 풀 일이 내가 뭐가 있어. 아니, 그것도 그건데 애초에 카인을 샷건 카인을 했는데 저격으로 4승을 5승을 해야 되잖아.
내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게 말이 안 돼. 존나 부조리에요. 아니, 왜 샷건 카인을 할 건데 왜 도대체 협력전으로 5승.
신가
아, 근데 아니, 협력전을 방송으로 보여주긴 좀 보는 맛이 없잖아요. 5승까지 보는 맛이 존나 없잖아. 나중에 아니, 아니야, 죄송해요. 샷건 카인은 다른 분 방송으로 보시죠. 아! 샷건 카인은 다른 분 방송으로 봅시다.
해야겠군.
들어가 볼까? 아, 나는 피가 없어가지고 들어가기 좀 애매한데?
버튼 수작
아!
끝내주마. 여기서!
퍽.
어디까지?
아싸. 큰 그림 지려버렸다.
받았으니 그 값. 아니야.
해냈다.
하지 마시오.
캐럴 어디 갔어? Hi. 해냈다. 헤이 캐리! 우후! 내가 캐리했다. 사실 우리가 다 잘했습니다. 레오노로도 잘했고 마를렌도 잘했고 나도 잘했고 웨슬리는 기억 안 나고
하, 쉽지 않은 싸움이었어.
뭐 카인은 할 만큼 한 것 같아.